야, 저팔계인데 찌찌가 두 개 있을 수도 있지. 무조건 저팔계는 어? 돼지처럼 저기 뭐야 젖이 여덟 개 있고 여섯 개 있어야 돼? 그러면은 어? 강아지 강아지 귀 달고 있는 여자 캐릭터도 그 막 찌찌 여섯, 여섯 개 여덟 개 이래야 되잖아. 근데 강아지 귀 달고 있는 여자 캐릭터든 어? 고양이 귀 달고 있는 여자 캐릭터든 찌찌 두 개밖에 없잖아요. 그럼 돼지 귀 달고 있는 여자 캐릭터는 찌찌가 두 개만 있을 수도 있지. 왜 그러는 거야 정말. 아, 유진님 어서 와요.
돼지 열두 개야, 열두 개 이상.
야, 그래서 내가 만약에 돼지귀 달린 걸 냈어. 어? 아니, 내 찌찌가 여섯 개가 아니라요. 내가 만약에 이제 돼지귀를 단 거를 만들어 달라고 내가 유진님한테 <laughs> 얘기했어. 그래서 내가 너네 의견 받들어가지고 <laughs> 유진님 돼지는 젖꼭지가 여덟 개니까 <laughs> 저, 저, 저의 이 육체를 찌찌를 여덟 개를 만들어주세요. 이러면 유진님이 나 손절 친다고. <laughs>